정직한 사람들 손해볼 때마다 착하게 사는 건 바보 같아 보여. 그러나 주님은 모두 알고 계셔. 마치 부메랑처럼 다 갚아주시네. 그대의 지친 어깨 위로 다시 돌아온다네. 다시 돌아온다네. 그대의 흘린 땀과 눈물 부메랑이 되어, 부메랑이 되어 다시 돌아온다네. 믿음의 걸음은 용기가 필요해. 무모한 것 같고 바보 같아 보여. 그러나 주님은 모두 알고 계셔. 마치 부메랑처럼 다 갚아주시네. 그대의 지친 어깨 위로 다시 돌아온다네. 다시 돌아온다네. 그대의 흘린 땀과 눈물 부메랑이 되어, 부메랑이 되어 다시 돌아온다네. 그대의 지친 어깨 위로 다시 돌아온다네. 다시 돌아온다네. 그대의.
이 시간 같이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십육 장의 말씀입니다. 길에서 사 년간 주인을 기다린 한 강아지가 있었습니다. 이 강아지를 발견한 한 사람이 집으로 데려가서 키우려고 했지만 아침이 되자 강아지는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가 있었습니다. 늘 같은 자리에 있는 강아지의 사연을 안타깝게 여긴 또 한 사람이 에스엔에스에 강아지의 사진과 함께 사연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본 한 가족이 자신들의 강아지인 것 같다며 연락이 왔습니다. 그리고 강아지는 그들을 보자 반갑게 뛰어갔습니다. 사 년 전 여행을 왔다가 차를 잠시 정차한 사이에 강아지를 잃어버린 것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한 아파트에서 십 년간 주인을 기다리는 강아지가 있었습니다. 주민들이 아무리 데려가 키우려고 해도 또 도와주려고 해도 그 강아지는 자기 자리를 지키고 지나가는 사람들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먹을 것을 갖다 주어도 잘 먹지 않았고 아무도 다니지 않는 깊은 밤이 되어서야 허겁지겁 먹이를 먹고 다음날 아침이 되면 어김없이 그 자리에서 또 사람들을 바라보았습니다. 강아지는 그 아파트에 살던 한 가정에서 자랐는데 이사를 가면서 버려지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버려진 그 자리에서 강아지는 할머니 개가 될 때까지 무려 십 년간이나 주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피조하실 때에 사람에게 그 통치권을 대리하셨습니다. 창세기를 보시면 아담이 동물들의 이름을 짓습니다. 하나님께서 피조하신 것들 중에 유일하게 사람만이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습니다. 이렇게 위대하게 지어진 사람이 사람답지 못한 행동을 할 때에 흔히 짐승만도 못하다라는 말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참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의 속도를 따라가기가 때로 참 벅찰 때가 많습니다. 빠른 세상의 속도에 뒤처지는 사람들은 뭔가 모자란 사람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세상 속에서 사람들은 점점 더 급해지고 마음의 여유마저도 사치라고 느낄 때가 많습니다. 급해지다 보니 실수가 많아지고 화가 많아지고 다툼이 많아집니다. 인터넷이 조금만 느려도 화가 나고 식당에서 식사가 조금만 늦게 나와도 화가 납니다. 신앙생활은 어떨까요? 신앙생활도 조금만 마음에 안 들면 쉽게 저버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뭔가 빨리 내 마음에 들어야지 마음에 안 드는 게 조금만 있으면 순식간에 접어버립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답이 빨리 나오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다시 세상으로 발길을 돌립니다. 지난 수요 예배 때는 애를 쓰는 일에 대해서 말씀을 보셨는데요. 뭔가 빨리 결과가 나오기를 바라는 조급한 마음으로 선택한 일이 결국은 잘못된 일에 망하는 길에 애를 쓰는 어리석은 일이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히스기야는 어려움이 닥치자 애굽에 기대었습니다. 또 애굽에 많은 뇌물을 가지고 갔습니다. 그 길이 빠른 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길은 빠른 길도 정답의 길도 아니었죠. 사무엘상 십육 장 일 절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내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기름을 뿔에 채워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 아들 중에서 한 왕을 예선하였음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이 불순종함으로 하나님께 버림을 받고 새로운 왕으로 다윗이 선택을 받습니다. 사울은 처음에는 아주 겸손하며 자기를 낮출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시지요. 인간 왕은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일 뿐입니다. 그러나 사울은 점점 자신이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했으며 스스로가 정말로 온 땅의 왕이라고 착각했던 것 같습니다. 급기야는 사무엘에게 당신의 하나님이라는 엄청난 말을 내뱉어 버리기도 했습니다. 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여 베들레헴에 이르매 성읍 장로들이 떨며 그를 영접하여 가로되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 가로되 평강을 위함이니이라. 내가 여호와께 제사하러 왔으니 스스로 성결케 하고 와서 나와 함께 제사하자 하고 이새와 그 아들들을 성결케 하고 제사에 청하니라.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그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 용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이새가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의 앞을 지나게 하매 사무엘이 가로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새가 삼마로 지나게 하매 사무엘이 가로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새가 그 아들 일곱으로 다 사무엘 앞을 지나게 하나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고. 아멘. 사무엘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집으로 갑니다. 사무엘은 이새의 아들 엘리압을 본 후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그 앞에 있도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그 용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왕을 선택하는 기준이 사람이 보는 것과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다르다라는 말씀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중심을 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후로도 이새의 일곱 아들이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갔으나 하나님께서는 어느 누구도 선택하신 자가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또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가로되 아직 말째가 남았는데 그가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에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사무엘이 기름불을 취하여 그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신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이새에게는 아들이 하나 더 남아 있었습니다. 사무엘이 너의 아들들이 모두 여기 있느냐라고 묻자 아직 말제가 남았다라고 말하며 그는 양을 지키는 자라고 말했습니다. 형제들이 사무엘을 만나고 있었을 때에 이 아들은 양을 지키고 있었던 것이죠. 사무엘은 그 아이를 데려오라고 말했습니다. 이새가 그 막내 아이를 사무엘 앞에 데려왔습니다. 그 아이에 대해 오늘 본문 십이 절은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바로 내가 선택한 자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사무엘이 그 아이에게 기름을 부은 후에 라마로 갑니다. 그 아이의 이름은 다윗이었고 기름을 부음을 받은 이후 다윗은 여호와의 신에게 크게 감동되었습니다. 다윗은 어린 나이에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고 돌멩이로 골리앗을 물리쳤으며 모든 전쟁에 승리하며 백성들에게 사울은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칭송을 받았습니다. 요즘으로 생각하면 이른 나이에 성공한 영앤리치와 같은 인생이지요. 그리고 교만해지기 딱 좋은 인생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성공의 자리에 올랐을 때에 동시에 패망의 자리가 기다리고 있음을 늘 유의하며 교만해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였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통해서 다윗을 혹독하게 연단하셨습니다. 도망자 생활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울을 피해 가드에 도착했을 때에는 가드왕 아기스 앞에서 미친 사람인 척 해야 했습니다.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이 무슨 굴욕적인 일입니까? 또한 노베 제사장들은 다윗을 도운 일로 사울에 의해서 팔십오 명이나 학살을 당하고 아이들과 젖먹이 아기들과 가축들까지도 모두 학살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나발에게는 도움을 거절당하는 수치를 겪었고 그로 인해 살상을 하려던 다윗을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지혜로운 말로 설득하여서 그가 실수하지 않도록 돕기도 하였습니다. 왕으로 선택을 받았으나 도대체 언제가 될지 모르는 이 도망자 생활을 하게 되었으며 또한 자기를 도운 일로 노베 제사장들이 학살당하는 일 등을 겪어야 했을 그 다윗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얼마나 침통했을까요?
사울에 대한 증오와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들지는 않았을까요? 다윗에게는 사울을 죽일 두 번의 기회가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사울이 죽어야 이 생활이 끝나는데 이 정도 당했으면 죽여도 되는 거 아닐까? 언제까지 이러고 살아야 하는가? 이러한 생각들이 혹시 들지는 않았을까요? 그러나 다윗은 사울에게 손끝 하나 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왕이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유다 왕으로 두 번째 기름 부음을 받고 이후 드디어 세 번째 기름 부음을 받아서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사무엘을 통해 처음 기름 부음을 받은 이후에 약 이십삼 년 후가 되어서야 비로소 정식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다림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이름 앞에 무엇이 붙기만 해도 어깨가 으쓱해지며 내가 이런 사람인데 라는 교만한 생각을 갖습니다. 다윗의 삶은 참 교만해지기 쉬운 삶이었습니다. 사무엘에게 처음 기름 부음을 받은 이후 다윗은 어땠을까요? 하나님께서 다시 부르실 때까지 그는 자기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목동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여전히 자신의 양을 위협하는 야수들을 돌멩이로 쫓아내며 자신에게 맡겨진 삶을 성실히 살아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도대체 나를 다시 언제 불러주시나, 나는 언제 정식 왕이 되나 그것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고 할 때에도 아, 이제는 판도가 바뀌었다 라고 하며 사울을 무시하거나 함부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아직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왕이었기 때문입니다. 앞서 자신을 버린 주인을 오랫동안 기다리는 동물들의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사 년을 기다리고 무려 십 년을 그 자리에서 묵묵히 기다리는 그 말 못하는 짐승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인가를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끝까지 기다리시며 죄를 지어도 회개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으면 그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며 자기 백성을 구하시는 분입니다. 또 하나님을 다시 등지고 죄를 짓다가 또다시 하나님을 부르짖으면 또다시 용서하시며 받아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등진 백성이 돌아오기를 끝까지 기다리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신앙 공동체 안에서도 완력 다툼을 하려고 하거나 자신의 이익에 따라 행동하는 어리석은 모습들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가 참 많습니다. 조금만 마음에 안 들면, 조금만 뭐가 안 풀리면 하나님을 원망하며 입으로 행동으로 범죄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원하는 대로 일이 되지 않으면 무당을 찾아가는 그리스도인들도 참 많다고 합니다. 기다림이 힘든 것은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이며 기다림이 힘든 것은 빨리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가장 빠른 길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 생각과 다르게 빠르게 진행되어지지 않을 때에 사람들은 기다리지 못하고 하나님을 등지고 다른 빠른 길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빠른 길이 과연 정답일까요? 빠른 길이 과연 사는 길일까요? 가장 빠른 길은 빨리 가는 길이 아닙니다. 정답에 이르는 길이 빠른 길입니다. 운전을 험하게 하는 사람들을 향해 십 분 먼저 가려다 영원히 먼저 간다는 말을 합니다. 조금 더 빨리 가려고 위험하게 운전하다 죽음에 이를 수 있게 된다는 말이지요. 위험하지 않게 신호를 지키고 때로 양보하며 때로 불법으로 나를 추월해가는 차가 있다면 그냥 보내주면서 그렇게 가다 보면 어느새 목적지에 안전하게 도착하게 됩니다. 우리는 많은 것들을 기다립니다. 우리의 바라는 기도의 제목들이 빨리 응답되기를 기다립니다. 때로는 조급하게, 때로는 체념하며, 때로는 분노하며, 때로는 응답에 기뻐하며, 때로는 다시 실망하며 기다립니다. 기다림은 무엇일까요? 앞서 주인을 기다리는 강아지들은 주인이 빨리 오지 않는다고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화가 나서 다른 주인을 찾아가지도 않았습니다. 얼마든지 자신들에게 새로운 삶을 안겨줄 좋은 주인들이 그들에게 손을 내밀었지만 그들은 그 손을 잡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자리에서 주인을 묵묵히 기다렸습니다. 기다리는 것은 어떤 목표를 향해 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기다리는 것입니다. 언제가 됐든 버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버티는 것은 줄에 매달려 안간 힘을 쓰며 버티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일상의 일들을 묵묵히 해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상의 일들은 늘 하나님 중심이어야 합니다. 기도해야 할 때 기도하고 예배 드려야 할 때 예배 드리고 헌신이 필요할 때는 헌신하고 다니엘은 고난을 만났을 때에 특별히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매일 하나님과 함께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난을 만났을 때에도 평소에 하던 대로 늘 하던 대로 하나님께 기도했을 뿐입니다. 그것은 다니엘에게 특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늘 하던 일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에게는 기다림의 조급함도 기다림의 초조함도 있지 않았습니다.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만, 내가 필요한 일이 생길 때만 급하게 하나님께 매달렸다가 그 일이 해결되면 다시 하나님과 저만큼 멀어져서 원래의 자기 자리로 돌아가는 이러한 행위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사람들에게 그 자리는 자기 자리가 아닙니다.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가 바로 믿음의 사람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을 세상의 잡신과 같이 여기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믿지 못하고 세상의 잡신과 같이 취급하기 때문에 내가 이만큼 기도했는데, 내가 이만큼 헌신했는데 왜 빨리 응답해주지 않느냐, 왜 빨리 이 일을 해결해주지 않느냐라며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지 못합니다. 그러다 다른 곳에 길이 있는 것 같으면 하나님을 등지고 다른 길로 방향을 돌려버립니다. 주인이 언제 온다고 약속하지도 않았고 몇 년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는 주인이 자신을 버렸다는 것을 짐승이라고 모를 리가 없습니다. 자신들에게 새로운 삶을 줄 새 주인들이 끊임없이 손을 내밉니다. 그럼에도 조급하지 않게 분노하지 않으며 자신의 자리에서 일상을 살아내며 주인을 기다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기도를 드렸으면 그 기도는 이미 하나님께 도착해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헌신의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내가 있어야 할 자리를 알고 그 자리에서 내가 해야 할 일들을 성실히 하는 것입니다. 고난이 와도 그것은 내가 겪어야 할 일입니다. 다윗이 고난을 겪기 싫어서 사울을 죽이거나 하나님의 뜻에 위배되는 행동을 했다면 그는 왕의 자리에 앉지 못했을 것입니다. 또는 왕이 되는 것을 기다리다 지쳐서 더 좋은 길을 찾아 떠났거나 목동의 자리를 박차고 교만한 삶을 살았다면 그는 아마도 사울과 같이 버림받는 인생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다니엘이 늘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지 않았다면 그는 고난 가운데서 아마 버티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다리지 못하고 잘못된 선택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받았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든 도우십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산다면, 내 뜻을 접고 하나님의 뜻을 우선으로 산다면, 우리의 자리를 지키고 있다면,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무얼 언제 해주시나 목 빠지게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을 붙들고 우리가 있어야 할 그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헌신의 자리를 잘 지키고 산다면 우리의 삶의 과정 안에서 모든 것이 응답되어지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기다림, 그것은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 삶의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시고 그 삶을 은혜의 자리로 높여주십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